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하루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와주시고 함께 싸워주시는 그 변함없는 신실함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어떤 시련과 환난에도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임하는 귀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한국 영화 관상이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사람의 관상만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성격은 물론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까지 알아맞추는 아주 신통방통한 관상가에 대한 영화인데요. 배우 송강호 씨가 열연을 한 작품이죠. 그는 관상만으로 범인을 찾기도 하고 결국 훗날에는 왕의 의뢰를 받아서 역적을 찾는 일에도 관여를 합니다. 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큰 화를 당하고는 남은 여생을 조용히 시골 외딴 곳에서 살아가게 되죠. 그때 역모를 뒤에서 계획했고 또 두뇌 역할을 했던 자가 송강호를 찾아옵니다. 당신 같은 관상가가 이런 시골에 있다는 게 좀 아깝다. 그때 그 큰 거사를 모의해서 난을 일으킨 사람들의 얼굴을 기억하지 않는가. 그 면면을 다 기록해 둔다면 훗날에 도움이 될 거 아닌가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송강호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당신들 얼굴이 뭐 특별한 게 있었는 줄 아냐. 사기꾼 상도 있고 백정의 상도 있고 선비의 상도 있고 그냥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얼굴들이었다. 그냥 수양대군이 왕이 될 운명이었던 것뿐이다 라고 말이죠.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생겼던 생긴 것으로 자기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마음의 어떤 생각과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인상도 바뀔 수가 있는 것이고요. 바라기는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을 늘 기뻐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의 겉모습도 인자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가길 원합니다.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인자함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가 함께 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그 아름답고 온유한 광채가 우리 모두의 모습 속에서 빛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2021년 11월 2일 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 이기기는 했어도 개운하지 않은 승리가 있습니다. 뭔가 찝찝하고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늘 완전한 승리를 강조하셨고요. 악에 대한 진멸을 강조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악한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않는 승리야말로 진정한 승리, 깔끔한 승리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본문에서 갈렙이요, 드빌을 정복하는 일에 열정을 보였습니다. 그의 나이가 한 80이 넘었을 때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그는 헤브론 산지를 여호수아에게 요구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요구했죠. 헤브론은 그다지 좋은 땅이라고 할 수가 없었고요. 다만 그는 젊었을 때, 약 40살 정도 되었을 때 그 땅을 정탐했었습니다. 당시에 기골이 장대했던 거류민들, 아낙 사람들이 거류하던 땅이 바로 그 땅인데요. 그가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면서 오직 하나의 목표, 내가 언젠가 그들을 반드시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겠다라는 일념으로 가득했었죠. 그래서 40년이 지난 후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우리에게 좋은 땅을 달라 이렇게 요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험한 산지 그리고 아무도 원하지 않는 그 땅을 자기에게 달라고 한 것입니다. 80이 넘어서까지도 나는 젊은이들 못지않게 싸울 능력이 있다 하면서 말이죠. 그 비전을 위해서 얼마나 체력 단련을 하고 있었는가 또 엿볼 수가 있었죠. 결국 그는 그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고 유다 백성들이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던 그도, 그랬던 그 천하의 갈렙도 이제 기력이 쇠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전쟁에 나서는 대신에 포상금을 거는데요. 포상은 다름이 아닌 자기의 딸 악사였습니다. 드비를 쳐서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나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선포를 하죠. 이 악사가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이었는지, 얼마나 신부감으로서 매력이 있었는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갈렙의 사위가 되는 것만으로도 당시에는 굉장한 사회적인 힘과 지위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너도 나도 나서서 싸우려고 했을 것입니다. 결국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조카에게 자기의 딸을 주게 된 것이죠. 당시 문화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물론 모든 딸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제가 아는 대부분의 딸들은 시집을 가면 친정에서 뭐라도 좀 더 가져오려는 그런 애를 쓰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이거 써? 하면서 안 쓰는 것들을 죄다 가져오려는 이상한 욕심이 결혼 후에 생긴다는 것이죠. 또 제가 이런 말 했다고 또 항의하거나 이메일을 보내지 마십시오. 모든 여성들을 다 보편화시켜서 한 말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조금 있더라 이런 말이죠. 악사가 결혼식을 치르자마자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한테 가서 밭을 구하자, 땅을 달라고 하자. 그리고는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니까 갈렙이 남쪽에 있는 땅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악사의 욕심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죠. 남쪽은 건조해서 물이 없으면 잘 살 수 없는데 샘물도 저희한테 주십시오. 당시에는 우물 하나 파는 것이 얼마나 힘든 작업인지, 샘물을 하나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요즘에 건물 하나 세우는 것보다 더 귀하게 여겨졌을 수도 있어요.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였기도 하고요. 또한 땅에서 나는 샘물, 그 샘물을 품을 땅을 달라는 것은 역세권 땅을 달라는 것보다 더 큰 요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딸이 원했던 것보다 더 후하게 윗샘과 아랫샘을 딸에게 다 내어줍니다. 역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던가요? 갈렙도 적극적으로 헤브론 땅을 요구하여 차지했듯이 그의 딸도 갈렙의 딸 아니랄까봐 적극적으로 땅을 요구하여 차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냥 좋은 것을 갈망하고만 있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구해보십시오. 다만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구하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후하게 허락해 주실 거예요. 한편 유다 족속은 그의 형제 시므온 족속과 함께 가나안 거류민들을 몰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스밧 지역과 아스글론, 에그론 지역들을 하나하나 점령해 나간 거예요. 그런데 19절을 보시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기록하고 있죠. 물론 산에서 전쟁하는 데 익숙하다면 산지 주민들을 쫓아내는 게 더 수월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골짜기 주민들도 당연히 쫓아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산지와 골짜기를 가리시겠습니까? 하지만 거기에 인간적인 핑계가 등장을 합니다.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라는 핑계예요. 청동기 시대인데 갑자기 철병거가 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청동으로 철을 상대하면 청동은 뚝뚝 부러지고 말겠죠. 압니다. 어려운 걸 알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끝까지 싸웠다면 그 골짜기의 거류민들까지도 다 몰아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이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찝찝한 승리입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이들 골짜기 주민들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목을 얼마나 잡아대는지 몰라요. 이스라엘 역사 내내 그들에게 시달립니다. 최후의 승리를 거둘 때까지는 끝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음을 안다면 철기든 핵미사일이든 두려워하지 않고 진격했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수많은 죄의 유혹이 있고 사탄 마귀의 집요한 공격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음을 기억하고 끝까지 맞서 싸울 수가 있어야 합니다. 아주 잘근잘근 밟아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해놔야 하는 것이죠. 그런 말끔한 승리는 나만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간절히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더욱더 의지하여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확실한 승리 가운데 마음의 평강과 승리의 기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승리의 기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담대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끝까지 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그 놀라운 승리를 마음 가운데 기대하며 끝까지 악을 밟아 완전한 승리를 거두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귀한 승리 가운데 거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